안녕하세요, 조해웅입니다. 먹방 영상이 아닌 이야기 영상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왜 업로드를 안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1일 1영상을 업로드 했었어요. 그때는 진짜 열정도 넘쳤고 구독자 10만 명이라는 진짜 정확한 목표가 있었거든요. 저는 유튜브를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것도 크지만 먹방을 하면 매일 맛있는 것도 먹고 사람들의 관심, 사랑도 많이 받고 엄청 즐기면서 했거든요. 그렇게 쭉 열심히 하다가 한 구독자 수가 40만 명을 좀 넘으실 때인가? 언젠가부터 제가 좋아서 하던 게 진짜 뭔가 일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누구나 일을 하고 저의 당연히 일도 맞지만 뭔가 먹는 게 일이 되다 보니까 뭔가 먹기 싫은데 먹고, 예전엔 뭐 치킨 두 마리도 그냥 진짜 기분 좋게 먹었었는데 언젠가부터 평상시에는 괜찮은데 뭔가 카메라 앞에만 이렇게 세팅해서 서면 잘 못 먹겠는 거예요. 치킨 한 마리조차도. 그래서 뭔가 진짜 먹방 유튜버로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뭔가 진짜 억지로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에서도 그게 보여질 테고 제 스스로 더 잘 아니까 그런 영상을 너무 진짜 업로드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도 점점 안 찍게 되고, 근데 또 영상 안 찍고 그냥 집에서 밥 먹자니 아 진짜 내가 영상도 안 찍고 이거 혼자 먹으면 되겠나 싶어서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고 진짜 하루 이틀 아무것도 안 먹은 적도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쭉 있을 순 없어서 내가 잘 먹을 수 있고 좋아하는 거라도 일단 하자 해서 라면, 뭐 치킨, 떡볶이 이런 걸 많이 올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은 자주 안 올리는데 메뉴는 비슷하고, 이래서 진짜 많은 분들이 실망하시고 댓글로 많이 질책도 해주시고 그랬었죠. 그게 쭉 이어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유튜브를 너무 안 보게 되는 거예요. 제 영상뿐만 아니라 그냥 유튜브 자체를 안 들어가게 됐어요. 유튜브를 보면 다른 분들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 진짜 난 뭐하지 너무 자책하게 되고, 그리고 또 주변에서 아, 네 유튜브 댓글 난리 났던데 하면 그 보고 <laughs> 상처받고, 아 그날 아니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렇지 다시 열심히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뭔가 그 하루는 기분이 좀 다운돼 있고 그런 날이 많았죠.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유럽 여행도 한 달간 갔다 오고, 물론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그때는 부모님이 한국 오지 말라고 유럽에 있으라고 그랬어요. 코로나가 여기 한국이 심해서. 근데 갔다 오니까 정반대로 바뀌었죠. 진짜 다행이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유럽 여행 갔다 왔는데 한 일주일 바뀌었나? 또 지나니까 그대로인 거예요, 제가. 이렇게 진짜 오랜 시간을 보내고 저 스스로 진짜 너무 제가 한심한 거예요. 부모님도 아직까지 아버지는 주야간 일하시고 어머니도 일 잔업하시고 하는데 아, 난 진짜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진짜 바뀔 수 있을까? 하고 든 생각이 너무 한 번에 이제 변하려고 하지 말자. 차근차근 하나씩 삶을 바꿔보자 해서 시작한 게 진짜 운동을 하루에 한 3, 4시간씩 매일 했던 것 같아요. 좀 뭔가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쉬는 동안 진짜 술도 많이 먹었었는데 제일 친한 친구들 이제 단톡방에다가 아, 나 이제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 내 스스로 내 자신을 컨트롤하고 조절할 수 있을 때 다시 단톡방에 들어갈게 하고 단톡방도 나오고 이제 술도 아예 끊는 건 아니지만 진짜 많이 줄이고 그렇게 조금씩 좀 나름대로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생활 패턴도 돌아오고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자면 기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예전엔 조회수 신경 쓴다고 뭔가 부담된 적도 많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회수도 이미 너무 많이 떨어져서 <laughs> 오히려 부담도 안 되고 너무 그냥 영상 찍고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뭔가 진짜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짜파게티 4봉지 영상 찍고 그랬는데 뭔가 먹고 나니까 배도 이제 생각보다 안 부른 거예요. 그래서 아, 조해웅 돌아왔구나 이렇게 <laughs> 혼자 생각하고 그랬죠. 그리고 이렇게 점점 열심히 하다 보면 조회수도 당연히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물론 먹방 영상만 이렇게 쭉 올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그런 와중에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 진짜 격려해주시고 이런 댓글이나 DM 이런 게 엄청 많았거든요. 그게 진짜 너무 큰 힘이 됐어요, 저한테. 저는 항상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이렇게 말했었는데 처음으로 진짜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는 열심히 하는 바다곰 조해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